아, 저녁 일곱 시인데 정말 후끈후끈합니다. 이제 열돔이 다시 미 동부를 감쌌어요. 어, 정말 이렇게 더울 수 있나 싶을 정도로, 어, 그냥 한국에서 더운 그 날씨 비슷해요 지금. 예. 뭐 사십 도까지 좀 오르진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꽤 지금, 예, 무덥습니다. 아, 무더운데 참 여러 가지 일이 있네요. 지금 여기 뉴욕에서 지금 또 갑자기 총격이 일어나가지고요. 지금 한 명이 중태고 뭐 지금 생방송하고 좀 난리가 났어요 이쪽에. 그래서 아, 뉴욕 시내 좀 분위기가 좀 썩 좋진 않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불쾌지수가 높아서 그럴까요? 어, 좀 무섭네요. 그 다음에 그리고 오늘 이제 여러 가지 있었는데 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공화당을 워낙 꽉 잡고 있다 보니까 지금 여러 가지 뭐 또 이 팬심이 워낙 강하잖아요. 마가라고 부르는. 그러니까 마가의 이제 편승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마음을 사서 다음번에 확실히 또 의원직을 차지하겠다, 이런 욕심이 있는 의원이, 원래는 저 미 하원에서 공화당 의원들이 저 케네디 오페라 하우스 이렇게 이름이 붙어 있는 거를 어, 트럼프 멜라니아 이제 오페라 하우스로 이름을 바꾸려는 추진이 있었는데, 아예 케네디 센터란 이름 자체를 트럼프 센터로 좀 바꾸려고, 도널드 트럼프 센터로 바꾸려고 지금 추진을 하고 있어요. 아, 좀 해도 해도 너무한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어, 왜냐면 일단 보통 그 사람에 대한 이름, 그 이름을 보통 이제 명명할 때는 보통 좀 대통령이 이제 좀, 어, 세상을 떠나서 추모하거나 그럴 때마다 살아있는 이 권력자의 이름을 붙이는 경우는 드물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건 좀 특이하다 생각이 듭니다. 예, 그것도 다른 사람도 아니고 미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또 대통령 중에 하나인 제이에프케이 이름이 붙어 있는데 그걸 이제 굳이 빼고 현직 대통령을 넣는다는, 그럼 뭐 현직 대통령 할 때마다 이름을 계속 바꾸면은 뭐 지금 미국에 있는 상당수의 또 공항이나 이런 거 이름 다 바꿔야 될 겁니다. 근데 아, 저는 하여튼 이런 거 보면서 아, 참 지금 워싱턴 디씨가 아주 특이하게 돌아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하여튼 뉴욕에 있으니까 또 이 그런 분위기 캐치가 어려워요. 여기 좀 워낙 여기 또 좀 진보 색채가 강한 도시니까요. 예, 하여튼 어, 오늘 이제 식품업계 얘기를 들어보니까 하, 트럼프 대통령의 어, 관세가 곧 이제 임팩트가 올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얘기 들어보니까 어, 계속 수출업자들이 다 지금 버티고 지금 희생, 그 희생을 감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네요.